표는 가, 나 자료고요. 지금 A랑 B로 이루어져 있고 원자수가 세 개, 세 개입니다. A to B 아니면은요, B to A겠네요. 근데 단위 질량당, 어떤 일정한 질량당 A 원자수가요, 상대값이 얘가 훨씬 많네요. 그쵸? 이렇게 많아요. 자, 그러면 여러분 여기서 그냥 이렇게 잡아도 돼. 얘가 A to B일 겁니다. 그럼 얘는 뭐니? A, B 투라고 잡고 시작할게요. 자, 그럼 이제 보세요. 여기에서 단위 질량당 A의 원자수의 상대값이 십일과 이십삼이랍니다. 보자. 단위 질량을 그냥 저는 일 그램으로 생각을 했어요. 그러면은 자, 봐봐. 어떤 식이 나오냐면 일 그램에 들어있는 그 어떤 원자의 몰수를 계산할 때 어떻게 하죠? 분자량에다가 곱하기 하나의 분자에 들어있는 원자수 하는 거죠. 야, 뭐 이렇게 쓰고 있냐, 그지? <laughs> 쓰다 보니까 너무 기네. 자, 이게 바로 뭐냐면은 단위 질량당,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일 그램당 A의 원자수를 계산하는 거거든. 이렇게 한다고. 어. 자, 그럼 이제 봐봐. 우선 가는요, 에이 비 투라는 분자의 분자량으로 일을 나눠요. 그럼 일 그램에 들어있는 전체 분자의 몰수가 나오죠. 그거 곱하기 A 원자가 몇 개야? 얘는 하나지. 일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 거는요. 이제 빠르게 할게. 에이 비 투, A, A to B 분자량 분의 일을 한 거에 곱하기 이를 하면, 이거 하나당 두 개씩 있으니까 그 값이 얼마다? 십일 대 이십삼에 해당하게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분자량이 계산이 됩니다. 에이 비 투 일분의, 어이구. <laughs> 왜 이걸 다시 쓰고 있을까요? 그죠? 참. 그러게. 그냥 바로 하면 되지. 자, 비 투 일 곱하기 이 곱하기 십일은 이십삼에 해당하게 될 것이고요. 역수 취하게 되면은 에이비투 곱하기 이십이는 에이투비 곱하기 이십삼입니다. 그러면 자, 누가 에이비투야? 얘지? 에이비투 대 에이투비. 여러분, 여러분 편한 대로 하세요. 이거 바로 뭐 역수 되면은 바로 하시고. 자, 이건 몇 대 몇? 이십삼 대 이십이에 해당을 하게 되죠. 그래서 얘의 분자량과 얘의 분자량이 이십삼 대 이십이에 해당하고요. 이거는 원자량의 비를 확인하기 위해서 하는 거죠. 자, 그럼 원자량의 비는 뭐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. A 플러스 이비는 이십삼이고, 자, 그리고 이에이 플러스 B는 이십이에 해당하게 되겠습니다. 자, 이, 사, 사십육 바꿔주시면요. 삼비는 이십사, B는 팔, A는 칠. 그죠? 자, 그래서 지금 어, <laughs> 나 열심히 계산했어 지금. 원자량 비 아닙니다. 얘가 몇 대 몇? 칠 대 팔의 비율이 되는 거죠. 요거 요렇게 넘어오는 거 잘 생각해 주셔야 돼요. 자, 그 다음에 우선 기역은 사실 아니라는 거 맨 처음에 사실 했습니다. 그럼 이제 마지막 디귿이 맞아야 되겠군요. 가자, 디귿이 맞는지 볼게. 같은 온도 압력에서 일 그램의 부피는 어, 자, 우리가 여기 이게 뭐예요? 분자량의 비랑 똑같은 거잖아요. 그럼 이제 이거 분자량이라고 보시면 되죠. 일 그램의 부피비 뭐랑 동일하게 보면 돼요? 몰비랑 동일하게 보면 되죠. 자, 그래서 일 그램의 부피비는 가대나가 분자량이 이십삼이잖아요. 이십삼분의 일 몰이고 가는, 음, 그리고 얘는 이십이분의 일 몰일 거잖아요. 일 그램에 분자량을 요렇게 뒀을 때, 얘를 분자량이라고 쳤을 때, 자, 그러면 계산하시면 이십이 대 이십삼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몰비가 이십이 대 이십삼이고요. 그럼 부피도 역시 이십이 대 이십삼이겠네요. 정답 이 번입니다.